아, 세로로 해버렸네. 이해해주세요.
아, 뭐해?
왜? 아, 또 끼기, 또 끼면 좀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봐주세요.
좀 들어 들어오시면 알겠는데?
세로로 그러면은 미안해
호랑이 더 거칠어진 숨소리 힘껏 내질러봐. 너의 걱정거리 씹어먹어 yummy Hands in the air 보이지 마. 오, 깨워봐 깨워봐 hurry up baby. 깨워봐 깨워봐 hurry up. 미안해 호랑이 더 거칠어진 숨소리.
뭐 안 나오는데?
어, 아예 안 나와?
아예 안 나와? 지금 하고 있는데?
어.
아니요, 나와요 나와요. 왜 세로냐고 물어보시는데? 나와 이거나.
너 머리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?
그러니까.
일로 와. 이리 와. 어? <laughs> 인사만 해. 괜찮은데? 어.
귀염뽀짝한데? 우리 호랑이 지금 알려주고 있었어.
요한이도 왔어요. 아니 괜찮아. 아, 귀엽잖아.
음? 그죠?
<laughs> 부끄러워?
어우.
로야한테 인사해.
안녕 루아이.
지켜봐줘.
오케이.
우리 호랑이거든. 너 토끼니까 잡아먹히기 싫으면은 리액션 제대로 해야 돼.
뭔가 한 마리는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아.
<laughs> 한 마리. 이런 호랑이가 있긴 해. 호랑이가 다 세진 않잖아.
그렇지.
어.
이빨 많이 빠졌는데?
갈, 갈게요. 그냥 하체는 틀려도 이해해주세요. 아니 상체도.
<laughs> 뭐야 그러면?
네?
시작. 네 안에 호랑이 더 거칠어진 숨소리. 잠시만 틀렸다 나.
아 지금 왠지 이상.
시작. 네 안에 호랑이 더 거칠어진 숨소리 힘껏 내질러봐.
아 근데 혹시 호랑이를 지금 하는 거야 이제?
너의 걱정거리 씹어먹어 yummy <laughs> 보이지 마. 깨워봐 깨워봐 hurry up baby. 깨워봐 깨워봐 hurry up. 네 안에 호랑이 더 거칠어진 숨소리 힘껏 내질러봐.
야, 하체 안 나왔어.
와, 그 여러분들 이거 일월 달부터 찍겠다고 한 거거든요.
이거 장기 프로젝트야.
<laughs> 아 그래?
장기 프로젝트.
근데 이제서야 하는 거야?
아니 근데
이걸 우리 아니 아니 우리 이거 연말에 할 거야.
지금 칠 개월 지났는데? 아 진짜?
어, 연말에 그 딱 해 바뀌기 전에 호랑이의 해 마지막이라고 했어.
아 연말에? 아 우리 호랑이 첫 시작으로 한다 그러지 않았어?
아니 아니 그런 말은 한 적 없어. 한다고만 했지. 아 근데 그리고 안무를 따놨다니까.
아 근데 까먹었을 뿐이야. 우리 분명 그때 내일 찍자 내일 찍자 하다가 이렇게 돼버렸어.
뭐가 계속 많았어.
아 빨리 와서 인사 좀 드려.
그리고 호랑이는 뭔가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서
만나. 맞아.
아 맞지.
그냥 따자마자 바로 찍기가 좀 부담스러워.
보고 싶대.
아, 힘들어.
아
다시 나와달래.
너무 생얼인데?
모자 쓸래?
아니 아니 모자 안 써도 되는데 너무 얼굴이 완전
티 안 나는데?
어.
씻고 바로 나와버려. 머리 자르고
너 어디 갔다 왔어?
머리 자르고 갔어.
머리만 잘랐어?
어.
필터 넣어줄까?
됐어?
잘 나오잖아. 오, 어, 스미마셍. 아, 코 좀 풀어야겠다.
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지 않아?
여기 기대서 앉아.
야, 엄청 젊어졌어 지금.
아니 고등학교는 아니고.
나도 머리 잘랐는데.
맞아, 동아 형도 머리 잘랐는데 지금 모자 써서 잘 안 보이네. 저 진짜 머리 엄청 길었거든요. 용화 다음으로 길었었는데.
거의 저랑 비슷했죠.
음.
어, 죄송합니다.
아니 처음에 이렇게까지 자를 그 생각이 아니었다? 왜냐면은 그
아, 앞머리는 괜찮은데 옆이랑 뒤가 엄청
여기 앉아.
음.
짧아졌네.
시안이 있잖아. 어, thank you. 시안이 있잖아. 그래서 그 <laughs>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짧게 자를 생각이 아니었고 그러면 안 됐었긴 했는데 어, 근데 난 괜찮은 것 같아.
어? 어.
마음에 어, 예쁜데?
귀여운데?
어.
<laughs>
죄송합니다.
난 뒷머리는 안 잘랐다.
그러네. 뒷머리 그대로. 나 진짜 깎였나?
왜요? 형도 혹시 시안이 혹시 <laughs> 뭐 그런 거.
아니 그냥 아니 내가 기르고 싶어서.
여기까지 이제 혼나거든요.
<laughs> 김요한. 그거였잖아. 시간이 없는데 급하게 자르려다 보니까
그렇지. 시간이 없는데 이제 어 시간이 없는데
너 혀가 짧아졌다. 시간이 없는데. 어.
음.
예, 이래가지고 그래서 잘, 잘, 잘랐는데 이렇게까지 <laughs> 짧게 자를 생각은 아니었는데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
그치 한 한 이 주 되면 딱 딱 좋을 머리다.
누가 브이앱 좀 켜주면 안 돼요? 이렇게 댓글 읽을 수 없잖아요. 아, 봐봐, 데이터니까 안 끊기죠, 그죠 형?
그렇네.
그죠?
또 잘 되네.
데이터였어야 됐어 아까부터. 아, 계속 끊긴다.
세로 방향으로 되어 있대.
네, 세로 방향으로 돼 있어.
네가 잘못 켰어.
잘못 켰거든요.
아, 이러면 다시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
다시 켤까?
그냥 하자.
그래요?
끊기는데 끊기는 건 죄송해요.
이게 해외라서 어쩔 수가 없.
대신 팬 매니저 누나님께서 같이 오셨거든요. 그래서 바로 올려주실 거예요. 완벽한 버전으로.
맞아요.
뭐라고 하고 있어요?
일본 오리콘 데일리 랭킹 일 위 축하한대.
와우.
아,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오메데토.
오메데또.
준서 오빠 어디 있냐는데 준서 오빠도 머리 자르러 갔어요.
준서 오빠는 당신 마음속에 있어요.
커트.
제가, 제가 오늘 릴리즈 이벤트를 총 세 번 했잖아요. 근데 계속 머리를 자르고 했어.
아 더워.
처음에는 장발로 했다가 두 번째는 자르고 살짝 깠다가 세 번째는 그냥 덮었어.
아 맞네.
에어컨 좀 켤게요.
네.
키세요. <laughs> 더워요? 저는 딱 좋은데 지금 춤춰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네. 더워요, 더워요. 체력이 안 좋아가지고.
아 배고파. 나 진짜 나 밥을 뭐 네 것만 시키냐 진짜 웃긴다 너.
아니 나 너, 너한테 계속 물어볼라 했는데 너.
그거 저기 있는데?
물어볼라 했는데
그 돈 편의점 가.
그게 귀찮아가지고 룸 서비스 시킬라 했는데 물어볼라 한 건 뭐야?
어.
아 피, 피니시 타임이었어.
물어보든가 그러면.
그래가지고 아 이거 물어보면 늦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시켰어.
<laughs> 야, 물어보는데 얼마나 걸린다고.
야 너무 너 양이다 진짜.
나 양이라고? 나 호랑이야.
저기 빵 있는데 남은 거 숙소에.
아니면은 진짜 이거 아껴둔 건데 이거 먹을래?
뭐?
닭가슴살.
안 먹어. 나 질려 죽겠어 지금.
<laughs> 아니면 쉐이크라도 하나 타줘?
안 한다고.
아 뭐야 잠깐.
나 규카츠 삼백오십 그램 먹고 왔어.
많이 먹었네.
어, 매니저님이 다 남겨가지고.
그럼 일단 대신에 편의점 같이 가줘.
그래. 마음만은 같이 가고 있어.
그래? 안 가지겠, 안 가지겠다는 소리 아니야? 근데 빨리 가야 될 걸. 저기 이십사 시간 아니잖아 편의점.
아 바로 밑에 옆에.
응.
야, 같이 가자. 같이 가줄게. 동환이 형도 같이 가준대 그러면서.
너 씻어야지 이제.
저도 안 씻었어요.
어?
저도 안 씻었어요.
근데? <laughs> 요한이가 너한테 부탁했잖아.
와.
아 형 같이 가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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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아이 앞에서 얘기하는 건데.
동생이 밥도 못 먹었는데.
그래?
<laughs>
<laughs> 같이 가줄게. 아,
그리고 난 한 번 튕겼는데 바로 그래 버리네. 역시 동환이 형이 나보다 더 착하다.
근데 너보단 낫지.
아 그치.
<laughs> 미안.
확 덥네.
어.
용화 옷 스타일 진짜 멋져.
야해? 지금 멋지다고요?
지금요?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좀 느낌 있긴 하네.
그래요?
이게 뭔데 이게?
이거 앤더슨 벨 다시.
아니 <laughs> 브랜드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거 뭐냐고 이거.
예? 이거
아 이거 그 그 썰 그 썰 풀자.
사람 사람 옷 뭐야?
그 그 우리 그 뭐야 얘 얘랑 저랑 그 편의점을 갔거든요 둘이.
네.
첫날에 갔는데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그 전자레인지 돌려달라고 얘기를 하.
그거 얘가 했어.
아 했어 나 처음에.
해봐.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.
예, 모르는 사람 너 너랑 너한테 듣는 거랑 또 다르니까 내가 말하는 거랑.
응. 김이 확 빠지지.
어, 아
<laughs>
내가 미워했을 수도 있어 나를 위해서. <laughs>
아 됐어. 벌써 아시는데 뭐, 뭐 또 이게.
아니야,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야.
근데 이제 그 얘가 아 진짜 얘기하지 마.
아, 알았어 알았어.
안해 안해.
아, 알았어 알았어 해.
해봐,
안해 안해.
해.
해봐,
알았어, 들어줄게. 리액션 리액션.
아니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부터 시작이야. 너 둘 다.
해봐, 빨리, 빨리 해봐, 빨리 해봐.
아무튼 전자레인지에 그 뭐야 돌 돌리려고 하는데 얘가 말이 안 통하니까 걷다 대고 안 할래. 안 할래. 니, 니 때문에 니 때문에 진짜 하기 싫어졌어.
왜? 하다 말아.
아, 왜 나 때문이야? 그러면 너 너 이야기 해줘.
없어 내 이야기.
어제 스파 우리 놀러 간 거 이야기해줘.
아 스파 스파 했는 거 얘기했어?
아니, 안 했어 그거는.
어제 그 아 맞아.
스파 아니야 수영이지.
스파를 하려고 갔다가 잘못 들어갔는데 그냥 수영을 하고 왔어요.
네.
우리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어제 재밌, 진짜 재밌었어.
재밌었어. 수영 진짜 오랜만에 했어.
진짜 뭔가 재밌었어.
저희 팀 나눠서 막 대결하고 막 그랬어요.
사진도 찍고 막 그랬는데
왜 웃어?
에?
올리진 못하겠네.
아니 그거 생각.
뭐?
아,
왜?
<laughs> 내가 그걸 맨 처음 해봤는데 진짜 그거 당황해가지고.
아, 아.
아, 미치겠네.
둘이 같은 팀이었나? 수영 대결한 거?
예. 어제 수영 대결했거든요 저희가.
아, 진짜 솔직히 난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,
꼴등했어요 우리.
네. 저랑 요한이가 꼴등했어요. 제가 못해가지고.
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아, 나는 왜 정방향으로 못 가겠냐 이게.
아니 어제 진짜 웃겼다니까.
앞으로.
이거 우리 태그로 막 했잖아. 그래서 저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용화가 이렇게 수영하고 가는데 점점 얘가 오른쪽으로 가. 근데 그러다가 이 손으로 벽을 쳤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얼굴, 얼굴 벽에 빡 맞고 아 이러면서 일어나.
얼굴로 탭했네.
어 얼굴 아니야, 이쪽 벽에, 오른쪽 벽에, 오른쪽 벽에 이렇게 점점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맞고 일어나.
이게 이게 너 눈, 물에서 눈 못 뜨지.
네.
그래가지고 수경이 없으니까 <laughs> 저.
맞아.
아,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다시 이제 방향을 잡아서 갔잖아요. 근데 이제 요한이 바로 앞인데 그 벽을 치면 되잖아요.
음.
얘 무서우니까 제자리에서 이렇게. <laughs>
그래가지고 준서랑 석화랑 팀하고 요한이랑 용화랑 팀하고 저 혼자 팀했어요.
맞아.
아, 그런데 내가 준선이 아니 준서란다. 석화 이겼었는데 석화랑 나랑 일반 대인 할 때.
아 그래?
네.
근데 이 벽 부딪히고 다시 이렇게 가는데 또 대화선 또 반대로 가서 석화 석화한테 물 다 튀겨 이렇게.
석화 석화한테.
석화 숨 쉬러 올라오면 물 먹어.
<laughs>
동환, 동환이 형 수영 잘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서 막 미꾸라지처럼 이렇게.
미꾸라지.
자명 자명.
네, 자명 자명.
아니 어제 어제 접영을 하는데 <laughs> 어제 나 가슴이랑 어깨 운동했잖아.
아 맞아.
이게 안 돼가지고 뭐, 물에 뜨질 않아.
어제 또 동환이 형 진짜 끝을 봤죠.
음. 저 처음으로 운동을 배웠거든요. 헬스.
제가 운동을 배운 거를 그대로 똑같이 <laughs> 동환이 형 근데 오기로 하더라.
진짜?
어 진짜 막 안 돼, 안 들어질 때까지 들더라.
어, 막상 하니까 또 오기로 하게 되더라.
음 맞아.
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.
열 개 하기로 했는데 열한 개째 되니까 요한이가 오 하는데 뿌듯해가지고 더해.
<laughs>
어 근데 어 어느 지경까지 간 줄 알아? 이게 그래서 하면은 내가 이렇게 올려주잖아.
음.
마지막에 나 혼자 올려. 아!
맞아.
손만 올리고 있어. <laughs> 이러면서.
맞아 맞아
보통 피티 쌤들이 해주시잖아요.
음 맞아.
맞아. 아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
화고지 진짜.
어 화가 지금 죽을 것 같아. 고통이 화가
죽지 마요.
안 죽어.
저, 저희는 어제 또 하체 논쟁이 있지 않았습니까? 엊그저께.
아 그치.
그래가지고 제가 이틀째 지금 하체를 하고 왔어요, 요한 씨. <laughs> 남자는 하체다! 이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틀째 하체를 하고 왔습니다.
꾸준히 할 거야?
에? 아 원래 꾸준히 하고 있었어.
꾸준히 할 거야?
일주일에 한 번씩.
거짓말이야. 너 하체 맨날 안 했다 했잖아.
아 한지 이 주 됐어 그런데.
<laughs> 아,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지 이 주 됐다고?
그러면 몇 번 한 거야?
<laughs> 두 번.
두 번 했죠.
두 번 한 거야?
그래가지고 이번에 일본 와서 두 번 해가지고 총 네 번 했습니다.
어 잘했네.
음 맞지 맞지.
<laughs> 아 웃기다.
그래서 내가 이거 하면서 무슨 생각하면서 한 줄 알아? 김요한, 김준수, 김동완.
야 너 그 하체 야, 야 나처럼 안 될 거잖아.
아야 못 되지.
일본에서 가고 싶은 곳은 어디냐요?
저희 아까 한 번씩 말했거든요.
음, 난 후지큐 가고 싶다 그랬어.
저희는 일, 일본 밤바다 가고 싶다 했는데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.
아
용아 일본 일본 가, 밤바다 가고 싶다는 거야.
너무 어 <laughs> 맞아.
가 여기 바로 뒤 있잖아.
바로 바로 오셨는데
근데 귀찮아서 못 가겠대. 어 귀찮아서 못 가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 그럼 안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이러면서. 너 어디 가고 싶은데?
나는
유니버셜 스튜디오?
내 마음속?
거기
내 마음속?
디즈니랜드.
디즈니랜드.
디즈니랜드?
나도 디즈니랜드 골랐는데.
요한이 무서운 거 싫어해가지고 디즈니랜드 가면 딱 맞겠다.
그니까
거기 다 탈만해.
거 어 진짜?
무섭지 않아. 음. 살짝 그 애기들이 재밌게 탈 수 있는 게 많아.
요한이 애기잖아요.
그치 애기지.
네.
너 애기한테 맞아볼래?
<laughs>
<laughs> 나 번지점프 한 사람이야.
진짜 빠른 사람이야.
내 유일한 업적 번지점프. 아 진짜 마사지 받고 싶다.
해줄까?
어 해줄래요?
앉아.
저기요.
응?
네?
양반들아.
네?
전화를 안 받아.
전화요?
나 핸드폰 방에 있어.
거기가 엄청 끊겨 지금.
엄청 끊겨?
어, 그냥 해 그러면.
알, 알면서 하고 있어.
어쩔 수가 없어.
아니 이 초에 한 번씩 멈추던데?
괜찮아.
그냥 그 뭐야. 근데 네 와이파이가 느려서 널 있을 수도 있어.
어?
네 와이파이가 느려서 그럴 수도 있어.
아니 댓글이 계속 올라오잖아.
어.
그래서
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그 팬 매니저님한테 드리면 되라 되니까.
어 그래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지.
아 그래?
어, 그냥 떠들고 있어 우리끼리.
아휴, 어휴. 그러면 인사를 드릴까요?
용아 어제 너 뭐 했어?
어, 어제요?
운동? 응.
어제 등 했어요. 등이랑 하체. 아니 저는 알 잘 안 배겨요 지금.
아 그래? 아깝네. 너 알 베겼어?
아니 나 막 어제 원래 처, 처음 그거 하면 그래.
난 죽을 것 같은데.
계속 하면 막 죽고 싶고 그러지 않더라.
인사드릴까 그러면?
네, 인사드리고 바로 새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.
네.
예.
굿밤.
캡처 타임이라도 할까?
우리 한 십 초 머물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럴걸.
그러면.
로아이 포즈? 됐다. 하트? 오케이, 안녕.
안녕.
형이 꺼줘요.
바이바이.
바로 드려야겠다.